삼월 십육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으로 종교인과 그리스도인이라는 제 말씀 드립니다. 우리는 종교인입니까? 그리스도인입니까? 도무지 우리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헷갈린다고 하는 그런 이들이 많습니다. 이력서에 종교란이 있어가지고 그것을 기록하려고 하면 아무 생각 없이 학교에서 배운 종교의 종류 중에 하나를 쓰게 마련이지요. 기독교, 이슬람, 힌두교, 불교, 뭐 이걸 일컬어서 세계 사 대 종교라고 그러는데 대부분 그 중에 한 가지를 쓰지만은 요즘은 억압이나 뭐 심적 부담감이나 이런 게 없이 자란 이들이라서 그런지 모르지만 기타 군소 정당처럼 말이죠. 무속신앙에서부터 이단 또 자생 종교까지 다양하게 기록합니다. 그럼 우리는 그 중에 하나인 기독교 교인입니까? 그럼 우리는 종교인이고 일정 종교에 속해 있는 그런 이들이냐 말입니다. 이십오억 명에 이르는 세계 최대 종파인 기독교인입니까? 본래 기독이라는 말은 그리스도라는 말에서 유래됐잖아요. 이는 그리스어로 크리스토스라고 하는 이 단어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이는 히브리어로 말하면 메시아라고도 하지요. 그런 동일한 의미를 가진지요. 구약 성서에서는 이스라엘의 왕들과 제사장 또는 때로는 예언자들, 선자 이런 이들에게 기름 부음 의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특별한 소명과 권위가 부여되었죠. 이런 배경에서 기름 부음을 받은 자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특별한 임무를 수행하는 그런 인물로 지칭되는 용어로 사용됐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께서는 이 기름 부음을 받은 자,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로서 그의 탄생이나 사역이나 죽음이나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완성하신 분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죽게끔 하기 위해서 선택된 기름 부은 자인 것이죠. 그래서 하는 말씀인데요. 우리는 누구 인간의 정체성에 대해서 자인할 때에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 택함을 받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 만드는 거 아니겠냐 말이죠.
귀하의 종교가 무엇입니까? 기독교인입니까? 아닙니다. 나는 기독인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뭐 이렇게 대답할 수 있을 거예요. 예수님 믿고 예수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우리야 되지 않겠어요? 아니면 적당한 의미를 포함시켜가지고 말이죠. 교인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해서 기독교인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교회에 출입하는 그런 다양한 사람들 중에 한 명일 수도 있겠기에 말입니다. 우리는 왜 명확한 정체성을 확립해야 하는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는 입술의 표현이 우리의 마음과 정신과 지식을 표현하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 이하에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냥 대충 쓰라며 휩쓸려가듯이 밀려가다 보면 적당한 곳에 도착하겠지. 입으로 난 예수 믿어요 이러면 되겠지. 그런 마음이 한 마음 한 곳에라도 있다면 우리는 뽑기 과녁 앞에서 화살을 던지려고 서 있는 그런 중에 한 사람과 다르지 않을 거예요. 주님께서는 그러한 속성을 가진 적지 않은 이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이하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제대로 된 믿음의 길, 제대로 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쉽지 않다 이 말이죠. 그런 사람은 별로 많지 않을 거라는 그런 말씀이지요. 주여, 주여 믿습니다. 그런다고 그래가지고 모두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말씀이죠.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을 거라는 의미입니다. 예수 믿습니까? 믿습니다라고 고백은 하면서도 살아가는 그 사회 속에서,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살지 못하고 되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본성에 따라 욕망을 따라 살아간다면 정작 이 생의 삶이 끝나고 주님 앞에 서는 그날 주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과연 변호할 수 있겠느냐는 겁니다.
참소하는 마귀는 적나라하게 우리의 살아낸 삶에 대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심판 주신 주님 앞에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이겁니다, 낱낱이 고해 바칠 거예요. 그러면 근데 우리는 아무렇게나 되는 대로 살아낸 삶에 대해서 어떻게 주님 앞에 병한, 변명할 수 있단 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죄값을 치르셨으니까 그 어떤 죄도 다 사해진 것 아니냐고 변호할 것이냐 말입니다. 그런 도식적인 거 가지고 얘기가 되겠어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도 보니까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게 아니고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하는 그 말씀을 어떻게 책임질 수 있겠습니까? 예수 믿기 이전의 삶 속에서 지은 죄에 대해서는 일괄 용서받았다 치더라도 그럼 믿음에 계속 짓게 된 그 죄는 어찌 할 것이냐 말입니다. 에라 모르겠다. 그렇게 나 몰라라는 죄를 지으면서 진정 회개 없이 지나간 죄값들은 다 사함 받았습니까? 다 깨끗해지셨어요? 해결되셨습니까? 대가를 지불하셨어요? 어찌할 것이냐 말입니다. 그 죄로 인해서 매일매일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어떻게 매일매일 예수를 살인하면서 죽이면서 아무렇지도 않고 괜찮다는 말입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 십자가에 함께 죽고 부활의 주님과 함께 거듭난 것을 의미합니다. 너무나 쉽게 아무렇지도 않게 죄를 먹고 마시며 살면서도 괜찮다고 하는 것은 구원의 이유가 될 수 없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고범죄와 자범죄에 대해서 마귀의 참소와 주님의 변호가 서로 상충할 때 그 심판대 앞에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단호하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했습니까? 그럴 것이니 그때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그렇게 하리라고 말씀합니다. 마귀가 얘기한 대로 맞아. 데려가시오. 지옥으로 데려가시오. 그럴 거란 말이죠. 그럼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음을 당하신 예수님조차 그 상습적이고 고의적인 죄인에 대해서는 외면하시겠다는 그런 뜻이란 말이에요. 괜찮습니까? 그래도?
시편 십구 편 십삼 절에 또 주의 종으로 고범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말씀합니다. 우리가 짐짓 짓는 이 모든 범죄를 어찌할 것입니까? 우리가 살고자 하는 삶이 무엇입니까? 허울 좋은 종교인입니까? 아니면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함으로 죄에서 자유하고 선을 사모하는 그런 진정한 그리스도인입니까? 우리는 도대체 누구입니까? 우리의 정체가 무엇냐 말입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과 완전한 연합을 위함이고 또 우리의 소망이 아니겠어요? 로마서 육 장 오 절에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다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예수와 함께 십자가 죽어야만이 천국에서 부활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죽음이 전제되지 않는 부활이 어떻게 있을 수 있느냐 이 말이죠. 예수와 함께 죄인으로 십자가에 죽지 않았다면 천국에서 부활해서 예수와 함께 살겠다는 그 말이 통용되겠습니까? 우리를 위해서 주님께서 대신 죽으셨으니 우리도 나가서 주님을 대신해서 의미 있는 삶을 살아내야 하지 않겠냐 이 말이죠. 오늘도 나가 주님 뜻대로 살아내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등대 밀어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우리 입술을 말하면서 다 지키지 못하는 이 무지한 것을 주님 용서해 주옵시고 우리를 긍휼하게 주옵소서. 우리가 마음은 정말 원이지만 정말 주님 말씀대로 핑계에 불과한 거지만 육신이 약해서 그리 다 살아들이지 못하는 것을 용서해 주옵소서. 부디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기만 바라고 원합니다. 그래도 주님 오늘 또 넘어지면서도 일어나서 주님께 용서를 구하고 주님 십자가 다시 한번 힘입어서 한 발자국씩이라도 더 나아가고자 하는 아버지 그 뜻이 있는 그런 이들을 아버지 기억하시고 그 좁은 문을 통과하더라는 그 적은 숫자들 그들을 격려하시고 우리 또한 그들의 뒤를 따라서 그 길을 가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주께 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루시고 도와주셔서 과연 정말 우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너희가 내 뜻대로 내 원함대로 이루는 그 삶을 보면서 우리를 축복하시고 아버지 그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된다는 그런 삶을 이 생의 삶조차 있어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우리 주님 감사드리고 아버지 우리가 깨닫지 못해서 어리석어서 둔해서 무디어서 아버지 연약해서 죄악에 넘어지고 지고 깨지는 그런 결자라도 아버지 다시 한번 저희들을 일으켜 세워주셔서 그 걸음을 갈 수 있게 하옵시고 아버지, 연약하고 부족한 육신 때문에도 그런 경우가 있으니 우리를 붙잡아서 강건하게 하옵시고, 아버지 세상 일에 치여서 아버지 넘어져서 실수라고 해서 아버지 어쩔 바라 하지 못하고 또다시 낙심하고 아버지 또다시 일어서기를 바라는 그들에게 소망이 되시고 힘이 되어 주시기를 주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나가서 사는 그 삶의 현장에서 주님을 인정하고 주께 간구드림으로 주의 능력을 힘입어서 주님께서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도 승리하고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에게 인도해 주세요. 감사를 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